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디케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지니어 이수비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의 수많은 질문에 대해서 저희도 한번 같이 고민을 해보는 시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음. 네.
예, 이제 차분한 진행에도 익숙해질 법도 한데 여전히 계속 이수비 엔지니어 웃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볼까 하냐면, 저희 카페 같은데 이제 처음 이제 여러 가지 기자재를 구입하면서 음악 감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시려는 분들이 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음.
헤드폰에 투자를 더 많이 하는 게 좋으냐, 아니면 이제 소스 기기, 뭐 디에이씨, 앰프 요런 쪽에 투자를 더 많이 하는 게 좋으냐, 요런 질문이 가장 많이 좀 오는 것 같아요.
음. 아. 네. 음. 네네.
예, 초보자분들은 아, 굉장히 혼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저희가 왜냐면 카페에서 뭐 여러 가지 뭐 이어폰이나 뭐 헤드폰에 대한 이야기들 막 쏟아지다가 또 뭐 앰프 뭐 출시됐다 그러면 또 앰프 얘기로 막 미친 듯이 도배가 되다가 뭐 이러다 보니까, 그럼 나는 대체 앰프에 돈을 써야 되나, 헤드폰에 돈을 써야 되나, 어?
음. 네네. 음. 아.
뭐 아니 뭐 디에이씨가 뭐지? 디에이씨를 사봐야 되나?
다 쓰면 좋을 텐데요. 그죠?
아, 물론 이제 다 좋은 거가 있으면 좋겠죠.
네.
전반적으로 음, 통상적인 조언을 보면 예전에는 이제 귀에 가까운 쪽에 더 투자를 많이 해라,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네네. 음.
뭐 이어폰이나 헤드폰이 아무래도 업그레이드 할 때 체감의 폭이 크고, 디에이씨나 앰프 이런 쪽은 체감의 폭이 적은 게 아니냐, 그렇게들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최근에 저는 약간 그거에 대한 생각이 좀 바뀌고 있어요.
그렇죠. 음. 어.
왜냐하면 이제 가성비 좋은 헤드폰 같은 거를 구매를 했어. 예를 들자면 최근에 그 하이파이맨, 뭐 가격이 조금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이제 고급 헤드폰을 좀 저렴하게 뭐 울트라손이라든가 비교적 저렴한 기회에 이렇게 장만을 했어.
음. 음. 음음. 그렇죠.
근데 막상 앰프 같은 것도 아무것도 없이 뭐 핸드폰 직결이라든가 어떤 분들은 막 피씨 노트북 헤드폰 단자에 꼽고 뭐 이렇게 들으신다는 분들도 계셨는데, 그렇게 들으면 오히려 그냥 뭐 그 무선 이어폰이나 이런 거 듣는 것만도 못한 결과를 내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네. 음. 음. 네네. 아, 저도 그런 부분이 최근에 쪼끔 많이 오기 시작했어요.
네.
그
우리가 지금 앰프 맛을 좀 봤죠.
그러니까 디에이씨는 사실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아니야, 디에이씨도 너무 요즘 상향 평준화가 돼서 그렇지 예전 것들하고 비교하면 아, 정말 엄청나게 바뀌었습니다.
예. 음. 예. 어. 근데 이제 셋 중에 이제 고르라면 디에이씨가 좀 제일 후순위다 라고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도.
예. 음. 굳이 순서를 정하라면.
네네.
예.
아, 근데 이 헤드폰과 헤드폰 앰프는 진짜 이제 앰프 맛을 좀 보니까 우열을 가리기 힘든 것 같아요.
음. 근데 그게 나는 꼭 헤드폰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음. 네네.
이어폰도 우리가 어떤 앰프 꽂았냐에 따라 되게 많이 달라요.
어, 그렇지. 응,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소리가 달라.
어. 이어폰이랑 또 앰프, 그리고 사실 또 스피커랑 스피커 앰프.
맞아요.
네.
예.
어떤 앰프로 매칭하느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너무 소리가 달라지니까.
근데 그거 알아요? 예전에 인터넷 커뮤니티 이런 데에서는 좋은 앰프 무용론이 한참 떠돌았습니다.
네네. 음. 아, 본 적 있어요.
예, 그냥 앰프는 증폭만 해주는 기계니까 증폭만 잘해주면 되지.
음음. 음음음. 네네.
그럼 비싼 거 필요 없다. 좋은 거 필요 없다.
아, 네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셨어요.
음음.
아니, 그러니까 왜 그런지는 저도 뭐 이해는 합니다. 이해는 해. 왜냐하면 그분들이 말하는 이제 그냥 비싸지 않고 좋은 앰프의 조건이라는 게 전원 노이즈가 좀 없다든가, 그러니까 쓸데없는 노이즈가 끼지 않고 그냥 깔끔하면 그냥 그걸로 된 거 아니냐.
네네. 음. 네네.
아, 그, 그 말씀도 맞아요. 그 말씀도 맞아. 근데 그 비싼 앰프들의 대부분 내용들을 보면 사실은 뭐 전원부에 신경을 썼다든가, 예, 뭐 증폭될 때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깨끗하게 증폭할 수 있을까?
아, 그렇죠. 음. 음.
변질 없이 증폭할 수 있을까?
네.
그런 거에 투자를 많이 한 거잖아요. 아, 물론 이제 뭐 비싼 외관이라든가 <laughs> 그런 것도 있습니다.
<laughs> 아, 그럴 수 있어요.
외관이 비싸기 때문에 비싼 물건들. 예, 근데 이제 그것도 역시 음악 감상할 때 기분에 많은 영향을 끼치지 않는가.
아, 그럼요. 그리고 또 그게 굉장히 소리를 많이 바꿔줘요.
음.
그 기분이.
<laughs>
<laughs> 네.
아, 그거는 예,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laughs>
부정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 녹음실 엔지니어들도 그 브이유 메타 있죠?
네. 네네.
여기 바늘 움직이는 거.
음.
그거 있는 콘솔을 엄청 선호합니다.
아, 그럼요.
예, 그걸 보면 왠지 마음이 평안해지고 믹스가 잘 되는 것 같고,
음. 소리가 소리가 좋아지고 나의 믹스가 이렇게 찰떡찰떡 이렇게 붙는 그런 느낌이 나고.
예, 괜히 그런 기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저도 그래서 그 많은 아저씨들의 꿈의 앰프는 맥킨토시잖아요.
네네. 아, 그렇죠.
그 파란불 들어오는 브이유 메타, 그것만으로도 너무 만족감이 있기 때문에 아, 아, 농담이에요.
파, 아. <laughs> 네.
하여튼 뭐 그런 것들도 있고, 아무튼 이제 비싼 앰프라는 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조건을 맞추려고 하다 보니 비싸지는 것도 있어요.
음. 네네. 그럼요.
뭐 이제 쓸데없이 비싼 거는 뭐 차치하고, 근데 그 앰프에 따라서 똑같은 헤드폰도 소리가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음음. 너무 다르고 저도 얼마 전에 약간 경험이 하나 있었는데 헤드폰을 이제 들어보러 갔어요.
어. 음.
근데 헤드폰이 마침 거기에 있던 앰프로 구동을 시켰는데 어, 뭐가 소리가 막 빌빌대는 거죠.
어, 뭐가 좀 아니야.
네, 그래가지고 혹시 헤드폰 앰프는 다른 게 없습니까?
어.
했더니 갑자기 아, 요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음.
하고 딱 꺼냈는데 어, 완전 이 헤드폰을 완전히 백팔십 도 바꿔놓은 거죠.
음.
그 앰프가.
아, 죽었던 헤드폰 살려냈구나.
어, 그렇죠. 거의 뭐 헤드폰 앰프계의 허준 선생님처럼 어, 살려놨죠.
그런 경우들이 있어. 어, 종종 있어요.
그렇죠. 음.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뭐 후진 앰프, 좋은 앰프에 따라서 헤드폰의 뭐 성격이 완전히 뭐 바뀌었어 이런 기분이라기보다, 음, 아까 성격은 그대로인데 이게 그렇잖아요.
그렇죠.
우리도 에, 제가 요새 코로나 때문에 일 년 동안 헬스장을 안 갔더니 온몸에 이제 기운이 없고
네네. 네네. 아. <laughs> 네네.
최근에 이제 조금 풀려가지고 나갔는데 아, 예전에 들던 키로수를 못 드는 거예요.
아, 그렇죠.
예, 살도 왠지 뭔가 축축 늘어지는 기분이고.
네. 네네.
근데 또 그러다가 저희가 열심히 헬스를 또 하면 몇 달 뒤면 또 이게 펌핑이 올라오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예, 같은 디케이인데 펌핑이 올라온 디케이와 <laughs> 단백질이 다 빠진 디케이는 뭔가 이제 느낌이 다르단 말이에요.
네. <laughs> 음. <laughs> 네. 근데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그러니까 본질은 어쨌든 디케이잖아요.
음. 아, 본질은 본질은 그대로지.
본질은 디케이인데 이제 말끔해진 디케이를 봤을 때 보여주는 매력 같은 것들이 진짜 숨겨진 매력 이런 게 다른 거죠.
음. 다르잖아요. 그게 다른 거죠.
어.
예.
아까 이 맛에 이 앰프를 못 끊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헤드폰을 바꾼다라는 거는 사람을 바꾸는 거니까 어 그래 큰 차이가 있어.
네. 어, 네네네. 어, 어.
큰 차이가 있는 건 인정.
네네.
근데 같은 헤드폰을 놓고도 헤드폰 앰프가 바뀌면, 그러니까 소스기기 쪽이 바뀌면 어 이게 어 이런 인상이었나?
네네. 음. 어, 그러니까요.
어, 라고 다시 보게 되는 그런 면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헤드폰, 이어폰들, 그러니까 뭐 다양한 앰프 매칭 뭐 이런 것까지는 좀 환자의 영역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 그럼 여러 가지를 찾아 헤매는 거는 이제 저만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아, 네.
여러분께 권하지 않을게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일정 성능 이상을 내주는 소스 기기가 있어야 그래도 이제 이런 이어폰 내가 제대로 들어봤다, 이런 헤드폰 내가 제대로 들어봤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러니까요. 네네.
그런 생각은 듭니다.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는 무조건 이 헤드폰, 이어폰, 스피커 이 진짜 귀에 가까운 게 최우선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그래도 어쨌든 약간 다양한 환경에서 얘네들이 이제 힘이 딸리지는 않게 해줄 정도, 그 정도 퀄리티 앰프 하나 정도는 항상 있어야 우리가 또 다양한 기기들을 뭐 테스트를 하거나 매칭을 해볼 때 대략적인 인상은 파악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게 레퍼런스 기기가 아닐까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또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 아, 그래, 일단은 앰프가 먼저 있어야 되나? <laughs> 앰프의 투자를 먼저 좀 해놔야 되나?
그 앰프가 없으면 아무리 좋은 이어폰, 헤드폰이라도 내가 제대로 된 소리를 들을 수 없다.
음. 네네. 그렇죠.
그런 경우들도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이제 헛돈 쓴 게 되잖아.
그렇죠. 일단 엔진이 정상적으로 돌아야, 예, 이 차가 뭐 어떻게 됐는지 저렇게 됐는지 알 수 있는데, 확실히 그 앰프라는 것은 엔진과 같아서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예. 음. 그치. 그게 근데 예전에는 그게 뭐, 아니, 당연히 좋은 영향을 미치겠지라고 생각은 했었는데 최근에 저희가 이제 다양한 제품들에 대한 경험이 많아지면서 와, 그 차이가 생각보다 어, 크긴 되게 크구나.
네네. 네네. 너무 크죠. 예.
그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음.
어, 그래서 예전하고 만약에 예전에는 확실히 저도 어, 일단 이어폰 업그레이드 해야지, 일단 헤드폰 업그레이드 해야지 이렇게 얘기했다면 요즘은 어, 아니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음. 네네네. 앰프를 한번. <laughs>
어.
그런, 예, 추천의 양상이 조금 바뀌는 느낌은 있어요, 저도.
네.
어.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 옛날에는 스피커에 대한 투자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요새는 주변에 투자를 할 때도 아, 앰프에 조금만 더 신경 쓰시라고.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스피커도 마찬가지예요.
네네.
아, 스피커도 앰프가 되게 중요합니다.
음, 음.
죽었던 스피커도 살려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아, 오히려 아니야. 죽었던 스피커를 살린 게 아니고 멀쩡한 스피커를 앰프를 부실하게 줘가지고 영양실조를 걸리게 만든 겁니다.
음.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사실은 그런 거예요.
음.
아, 이게 제품명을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얼마 전에 안 그래도 그 칼라스, 칼라스 네가 나한테 그 로빈 괜찮지 않냐고 그러지 않았냐?
네네. 어, 네네네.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저 금잔디.
근데 내가 좀 별로라고 얘기했었잖아.
네네.
그거를 피씨용 조그만한 앰프에다가 물려가지고 나는 쓰고 있었어요.
네네. 아.
그랬는데 얼마 전에 이제 로빈 이제 쓰지도 않으니까 팔아야지?
네네.
그러고선 판매할 때 테스트 시켜줘야 되니까 저기 스튜디오에 있는 앰프에다가 물렸어.
어.
그리고 테스트를 딱 틀어줬는데 어? 판매 취소할까?
후회하셨죠?
어, 그 생각했어.
어. 로빈 괜찮아요, 생각보다.
예, 아무튼 뭐 특정 제품을 얘기하자는 거 아니었고 되게 차이 나더라고요.
어. 어. 차이 엄청나죠.
예.
저도 우리가 이렇게 제품 테스트하면서 여기서 실제로 녹음도 많이 뜨기도 하고, 아, 그러면 진짜 막 앰프 따라서 너무 많이 바뀌고, 이게 진짜 원래 알고 있던 그런 스피커나 이런 것들도 인상이 막 확확 바뀌니까, 야, 진짜 이게 마약이구나.
음.
<laughs> 병세가 점점 깊어지고 있는 거구나.
<laughs> 음. 음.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스피커가 갑자기 뭐 고음 지향성 스피커가 막 저음으로 바뀌고 뭐 이어폰도 헤드폰도 막 그렇게 인상이 막, 막 뒤집혀 버리고 뭐 이렇지는 않아요.
음. 음. 네네. 음.
예, 뭐 그런 차이를 말씀드리는 건 아닌데 같은 성향을 듣더라도 참 어떤 힘으로 밀어주냐에 따라서 차이가 크긴 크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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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진짜 그냥 뭐 대충 추리닝 입고 있을 때랑 진짜 뭐 수트 같은 걸 갖춰 입고 있을 때 막 그런 정도의 인상 차이가 나버리니까.
음. 예. 그, 그렇답니다.
네.
예, 아무튼 차이가 많이 났어요.
네. 음.
그래서 지금 와서 저한테 이제 추천, 아, 요새 그래서 나는 이제 추천하기가 되게 겁나.
네네. 음.
어. 제가 사실은 이제 저희 카페에 오시는 분들은 다른 음향 카페보다는 조금 이제 초심자분들이 많아요.
네. 음. 아, 그렇죠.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나도 음악 감상 한번 본격적으로 해볼까 해서 오신 초심자분들이 많이 계신데, 제가 무서운 게 초심자분들한테 아, 그 디에이씨도 갖추시고 앰프도 갖추시고 뭐 이렇게 하셔야 된다고 얘기를 했다가 도망가실까봐, <laughs> 이 지레 겁을 먹고 도망갈까봐 아, 그렇게까지는 추천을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예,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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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네. 일단 그래도 항상 좀 궁합이라는 게 따라오는 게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형님이랑 저랑 digging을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저희가 이제 장비 digging을 엄청 많이, 예.
어, 요런 매칭들. 어.
그러면 약간 가성비 궁합들이 또 간혹가다 이렇게 건져서 나올 때가 있고.
가성비 궁합도 있죠. 그러니까 궁합 세트를 어느 정도 추천을 해야 되지 않나.
그렇죠.
네, 그런 생각은 했어요.
음. 어떻게 보면 사실 그게 제일 빠른 길인 것 같아요.
네. 이 세트를 한번 맛을 봐라.
아, 그러니까 궁합 세트.
세트 메뉴로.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 이게 하이파이 쪽이라는 게 우리가 좋게 말하면 하이파이지만 또 나쁘게 말하면 마이파이라고 어, 다 자기 입맛에 맞게 이제 커스터마이징들을 하잖아요.
음. 입맛에도 맞아야죠.
네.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게 궁합과 뭐 이렇게 매칭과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다양한 변수가 존재를 하다 보니까 이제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 아, 요 정도 궁합이면 요 정도 가격대에서 그래도 더 많은 사람들이 아, 요 정도면 인정할 만한 그런 매칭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뒤져서 그쪽으로 먼저 시작을 하는 게 좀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음.
요즘같이 이제 뭐 무선 이어폰을 위주로 듣게 된 지금 시대에 앰프가 뭐 어떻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되게 좀 구시대적인 느낌이 있긴 합니다.
네네. 네네. 그렇죠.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일상적으로는 뭐 무선 제품 같은 게 좀 더 좋은 게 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많은 분들 공감하시겠지만 같은 가격을 가지고 뭔가를 구매를 하더라도 무선 제품보다는 사실 유선 제품이 훨씬 음질이 좋고 예, 훨씬 사운드적인 좋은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유선 제품을 추천할 수밖에 없는 것 같긴 해요.
네네. 음. 음. 아, 그렇죠. 음. 네네.
그리고 이제 앰프 같은 경우도 저희가 우리가 추천하는 앰프 중에 제일 저렴한 수준이 뭐 아주 저렴한 솔루션 이런 거 말고 그래도 우리가 좀 이 정도면 추천할 법하다라고 얘기하는 솔루션 정도가 이제 뭐 한 힙덱 정도?
음. 네네. 음. 아, 그렇죠.
예, 예, 그 정도?
뭐 젠켄.
젠켄 뭐 요, 요 정도?
음.
그래도 한 거진 한 이십만 원 정도는 돈이 드는 그런 물건들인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초보자 입장에서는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음. 부담스럽죠. 음.
예, 그래가지고 추천이 조금 어려운 느낌도 있기는 있어요. 예전에 이제 핸드폰에 꽂아서 들을 만한 유선 이어폰을 추천한다든가 예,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었는데 그것보다는 기본적인 지출 수준이 올라간 건 맞아요.
음. 음. 네. 우리가 좀 더 멀리 온 것 같아요, 형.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근데 이 백날 저희가 말로 해봐야 별로 소용이 없고, 다른 분들은 어떠셨는가를 뭐 카페 활동이나 이런 걸 하시면서 좀 보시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거의 뭐 간증에 가까운 이야기들을 적어주세요.
음. 음. 네네.
내가 이 같은 노래를 이전에도 수십 번 수백 번을 들었었는데 시스템을 바꾸고 나서 내가 여태까지 들었던 그 노래가 아니다.
음. 음. 아, 맞아요.
정말 그 감동이 다르다.
음.
이거는 여러분 그 다른 분야에서도 같은 경우들이 많을 거라고 봅니다.
네네.
저희가 백날 무슨 뭐 해외 무슨 다큐멘터리로 이렇게 영상을 아무리 본들 저희가 실제로 현장 가가지고 봤을 때하고 느낌이 같을 수 없고, 뭐 아니면 그림도 미술관 가서 직접 보는 거하고 그 모니터 화면으로 보는 거하고 같을 수가 없는 것처럼 네, 저희가 좋은 사운드로 곡을 듣는다는 게 그냥 아무렇게나 유튜브에 무선 이어폰 해가지고 듣는 거랑 같을 수가 없어요.
음. 음. 아, 다르죠. 아, 그렇습니다.
네, 정말 그 격이 다른 감동을 느낀다는 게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해요.
음. 음.
제가 음악을 꼭 해서가 아니라 제가 그냥 일반적인 consumer 입장에서라도 인생 살면서 사실 그렇게 감동을 느낄 수 있는 것들이 그렇게 막 흔치 않거든요.
음. 네네. 어떻게 보면 음악 감상이라는 게 되게 손쉽게 가깝게 감동을 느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맞아요. 맞아요.
예.
여러 가지 예술 분야가 있지만 되게 가까이 손쉽게 느낄 수 있는 게 음악으로부터의 감동이거든요.
음. 음. 네네.
근데 그게 뭐 해상도가 떨어진다든가 <laughs> 다른 그런 제반 조건이 나빠가지고 그 감동을 충분히 못 느낀다라는 건 정말 안타깝고, 다른 거에 비하면 상대적인 겁니다.
음. 네네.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가격은 상대적인 건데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진한 감동을 느낄 수 있다.
음. 네네. 음.
어, 저는 그래서 음악 감상을 취미로서 되게 추천드리고 싶기는 해요.
아, 그럼요.
물론 이제 언제나 상대적인 거지 절대적으로 이제 저렴한 가격은 아니긴 한데요. 그래도 다른 취미 활동보다는 싼 거 아니야?
아니, 뭐 싸다고는 못하겠어요.
아니 뭐, 뭐 무슨 그 맨손 체조 뭐 이런 수준보다야 <laughs> 당연히 비싸지만 성인 남성의 취미 중에 그래도 비교적 저렴한 거 아닌가?
<laughs> 어. 싼 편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laughs> 확실한 건 싼 건 아니에요.
그래요?
좀 고급 취미죠.
고급 취미.
예, 근데, 예, 고급 취미인데, 근데 다만 이제 시대가 좀 바뀌면서 어, 그래도 조금 진입 장벽이 좀 낮아졌다.
음. 아, 예전보다는, 옛날에 비하면.
예, 예, 뭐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여전히 오디오는 위험하죠, 형.
그렇군요.
네.
저는 그냥 술 담배 안 하는 돈으로 살만한 거 아닌가. <laughs>
술 담배를 많이 해야 돼요. <laughs> 앵간히 많이 해서는 오디오 못 따라잡죠.
어, 그런가?
네네.
그렇군요. 하지만 저희가 소개하고 있는 와중에도 가성비를 안 따지고 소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네. 아, 그렇죠. 음.
물론 이제 비싼 것도 소개하고 뭐 그러고는 있지만 항상 이제 아, 요 정도면 가성비가 좋은 거 아닐까?
음. 네. 음, 음,
그래도 같은 조건에서 가격이 조금이라도 더 싼 게 없을까?
음. 음.
뭐 그렇게 고민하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긴 합니다. 비교적 저렴한 가성비 앰프, 뭐 비교적 저렴한 하지만 소리는 좋은 뭐 그런 이어폰, 헤드폰 이런 것들 소개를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뭐 여러 가지 맛의 감동을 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네네. 음. 맞습니다. 음.
뭐 물론 이제 그러다가 좀 더 나는 투자해보고 싶다, 좀 더 높은 단계로 가보고 싶다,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음.
안 그럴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저희가 되게 열심히 찾잖아요. 막 그런 이렇게 뭐 돈을 좀 많이 들여서 이런 체감을 얻으면서 막 희열을 느낄 수도 있지만 뭐 이렇게 소소하게 또 이렇게 그런 즐거움 얻을 수 있는 것들도 계속 digging을 하고 있으니까.
네. 재미죠. 뭐 반은 재미지 사실.
그렇죠.
예, 조금씩 예, 나아지는 그런 재미들.
재미죠. 음.
많은 분들이 이제 오디오에 뭐 너무 큰 돈을 쓴다 뭐 이런 개념으로 너무 겁을 내시는 것 같은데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고.
음. 네네. 맞아요. 예. 큰 돈 쓰지 않으셔도 충분히 재밌게 오디오 생활 즐기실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예, 다른 얘기 좀 정리하고, 그렇다면 이수빈 엔지니어는 요즘 기준으로는 헤드폰, 뭐 헤드폰 앰프, 디에이씨, 아, 뭐 헤드폰 앰프랑 디에이씨는 묶읍시다.
네네. <laughs> 네네.
소스 기기로.
아, 그래요?
예, 소스 기기로 묶읍시다.
어.
왜냐면 합본인 물건도 많이 있잖아.
네네.
우리가 소개했던 것 중에 디에이씨 겸 앰프들도 많이 있으니까.
음. 네네.
소스 기기냐 헤드폰이냐 비율을 얼마 정도 투자하실 거예요?
헤드폰인 거죠.
이어폰과 헤드폰은 달라요?
저는 좀 지금 다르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럼 다르게 말씀해 주세요. 이 헤드폰의 경우와 이어폰의 경우.
헤드폰의 경우는 저는 이제는 소스기기 먼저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예. 어? 어.
네.
소스기를 먼저 갖춰라.
네네.
그러고서 헤드폰을 사라.
네네. 그러니까 적어도 뭐 예를 들어서 한 십만 원, 십오만 원짜리 정도라도 소스기가 갖춰 있으면 그 안에서 이제 헤드폰을 사-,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생긴다.
음. 아.
왜냐하면 헤드폰은 구동이 안 되면 쥐약이에요. 근데 이제 이어폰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구동이 쉽잖아요.
상대적으로는 그렇죠.
그래서 이어폰 같은 경우는 이어폰을 먼저 바꾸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이어폰은 여전히 이어폰 업그레이드가 먼저다.
음. 네네.
소스 기기는 차후에.
차후
소스 기기가 근데 막 너무 이상한 거야.
브이 피프티 정도면 돼요.
그냥 비교적 사운드 좋은 핸드폰이라도.
네네. 그냥 그 정도만이라도 있으면 일단은 이어폰을 좀 바꿔가면서 체감을 해보고, 그 다음에 뭐 좋은 이어폰이 생겼다 그러면 여기에서 한번 업그레이드 하고 싶을 때 그때 소스기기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뭔가를 겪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제 헤드폰 같은 경우는 아, 일단은 소스기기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아, 일단 전제 조건이
네, 전제 조건이. 안 그러면 이 헤드폰을 아예 진짜 막 거의 막 꽁꽁 싸매서 볼 수 없는 것과 똑같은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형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어폰이나 헤드폰이나 금액으로 따지자면 저는 한 반반 얘기하고 싶어요.
네네. 반반.
네, 오십 대 오십.
아.
헤드폰을 예를 들어서 오십만 원짜리를 샀으면 그래도 소스기기도 한 오십만 원 수준은 맞춰주면 좋을 것 같아.
네네. 음. 저도 동의합니다.
이어폰도 근데 저는 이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헤드폰 듣는 사람이 헤드폰만 듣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아, 그렇죠. <laughs> 그것이 함정. <laughs>
그 헤드폰 살 때 <laughs> 마련한 걸로 이어폰도 들으세요.
네. 어, 네네.
어, 그러면 돼.
아, 일타쌍피.
어, 소스기기는 한 번, 이게 듣, 듣는 거는 두 번.
<laughs> 어. 아, 좋네. 네. 네네.
<laughs> 예, 그렇게 하면은 예, <laughs> 그런 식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아, 그런 방법이 있었군요. 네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나는 이어폰만 들어, 뭐 헤드폰처럼 막 크게 구동력이 필요하지 않아.
음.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는 소스기기의 최저선이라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아, 네네.
어, 최저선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도 예를 들어서 뭐 디에이피면 액정 달린 멀쩡한 수준의 디에이피, 뭐 한 구십구 불짜리 뭐 이런 디에이피 그런 거 한 대 정도는 있어주는 게 이어폰만 듣는다고 해도 최저선인 것 같아.
음. 아. 네네. 음. 네네.
왜냐하면 이제 그 핸드폰 중에서도 좀 후진 사운드가 나오는 애들이 있고요.
음. 그거 좀 있죠.
뭐 노트북 이어폰 단자 이런 건 진짜 최악이고요.
아, 노트북으로는 진짜 안 들으셨으면 좋겠긴 해요.
예, 가끔 이제 피씨에 꽂아서 듣는다는 분들 <laughs> 계신데 그건 더 최악이고요.
음. 음. 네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독립된 플레이어 혹은 이제 그에 준하는 뭐 다른 디에이씨 기기들 뭐 이런 거 하나쯤은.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최저선이라는 거는 한 십만 원, 십오만 원 요 정도면 최저선은 맞춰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것 같아요.
그 정도의 소스기기 가지고 이어폰을 들어라.
음.
이 정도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많은 분들이 항상 많이 하시는 질문인 이제 내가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살 때 소스기기와의 이제 투자 비율은 어느 정도 하는 게 좋은가, 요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음. 음. 네네. 음.
예전과 다르게 저희는 어쨌든 소스기기의 중요성을 좀 더 계속 가면 갈수록 더 느끼고 있다.
느끼고 있죠.
예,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음. 음.
그 요즘은 그래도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좋은 퀄리티의 소스기기가 많으니까 비용적인 큰 부담이나 이런 건 조금 덜 느끼시는 시대가 된 것 같기는 합니다.
음. 네.
가성비 차이파이들 되게 많고, 특히 이제 차이파이 소스기기들이 되게 좋습니다.
어, 좋아요.
요즘 나오는 좋은 디에이피들 다 중국에서 나옵니다.
아, 맞아요.
추천할 만한 거 많이 있어요. 이제 저희가 이제 엘지를 떠나보낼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아, 고생했다.
예, 엘지가 휴대폰 사업을 접는다고 <laughs> 하여서 저희가 이제 엘지폰을 떠나보낼 때가 슬슬 다가옵니다.
네.
그래서 엘지폰을 대체할 만한 좀 저렴한 소스 기기들도 좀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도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듀서 디케이였습니다.
엔지니어 이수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그런데 남들은 주식 투자하고 부동산 투자할 때 우린 소스 기기에 투자하는. <laughs>
그 마음의 양식에, 예, 마음의 양식에 투자를 하는 것이 좋지 않은가.
마음에 투자하는. 영혼에 투자했다.
사실은 저는 얼마 전에 코스 주식을 샀습니다. 망했어요. 제가 사자마자 <laughs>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여러분, 쇼 스퀴즈가 뭔지 알아요? <laughs>
<laughs> 형, 카메라 끌게요. <laughs>
코스 헤드폰이나 살걸. 주식을 사가지고.
녹아내린다, 녹아내린다. 달콤했던 흔적들이 끈적이며 무너져간다. 녹아내린다, 녹아내.